이렇게 가서 자라. 일어났다.
빠! 그거 뭔데?
비타오백.
그거 왜 먹어?
비타오백.
그거 먹으면 좋아?
비타오백 좋아.
피타오백 좋아?
밥 먹으래요.
밥 먹으라고?
네.
그래, 일 많이 했으니까 가자, 밥 먹으러.
이거는 이제 시영이가 심었고, 요거는 시영이가 심었어. 나중에 크는 거 봐. 얼마나 크는 거 봐. 하나씩 더 심을래?
네.
그래. 시영이도 하나 더 심어?
저 이거랑
어, 알았어.
두 개씩 심어야지, 나는.
어, 큰 거 심어, 큰 거. 자, 또. 됐고. 또, 시영이도. 아이고. 잠깐만, 보자.
시열아, 이거 저번에 네가 만든 거 아니야?
네? 네, 이거 처음 만든 거예요.
그 밑에 흙이랑 다 네가 채웠지?
네, 옥수수입니다.
뭐가요?
이거요.
아, 그 옥수수예요?
이것은 우리가 먹고 있는 수박씨를 심었습니다.
아, <laughs> 그거는 밑에 우리가 먹고 버틴 거예요?
네.
그러면 옥수수랑 수박은 언제 나와요?
모르겠죠?
그거 나오면 삼촌도 불러서 같이 먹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벌써 다 자란 거 아니에요?
옥수수가 어디 있어 근데?
옥수수 여기요. 우주세요, 옥수수.
이게 옥수수고 밑에 수박이고.
우주가 옥수수. 수박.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거 뭐예요? 손으로 잡고 있는 거?
오예.
오이예요? 그건 누가 심었어요?
할머니.
할머니가 심었어요?
네. 이거는 포도예요.
아, 그건 포도예요. 포도는 누가 심었어요?
할머니가.
그것도 할머니가 심었어요?
네. 이거는 블루베리예요. 이거는 수박이에요.
그거 수박 아닌데.
이거 사과예요.
아, 그건 사과예요?
네.
저거 나중에 먹을 때 삼촌도 불러서 같이 먹어요.
네.
네. 자.
이거는 고추예요.
어디 있어요? 고추? 삼촌 안 보이는데? 아, 이게 고추구나.
네. 이거는 토마토예요.
아, 저 토마토구나.
네. 이거는 고구마.
아, 그건 고구마예요.
어요.
그걸 그렇게 잡아. 어. 어이, 어이구.
어떻게 나가지?
위로 빼. 어. 우와, 이렇게 땄어. 그래. 땄어요. 잡고. 아이고, 잘했다. 어?
물 떴어요.
어이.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
거미 있어요, 거미.